네, 우리 새해 하나님의 말씀 마음에 새기고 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은 성도들이 항상 마음에 꿈꿔야 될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예수 닮은 사람, 곧 작은 예수, 이런 의미로 제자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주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주님을 닮아 살아간다는 거고, 주님이 행하신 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하셨는데 복음서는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어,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가르치셨고 또 전파하셨고 어, 고치셨다 이렇게 나오죠. 어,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는 사역에 집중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이 열리자마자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산에 따라 올라오죠. 그러자 이 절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이르시되, 가르쳐 이르시되 이랬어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시는 이 일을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 위에서 가르치는 보화 같은 가르침이다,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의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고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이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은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고쳐주셨죠. 고쳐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심에 있어서 어느 정도로 열심히 전파하셨냐면, 우리 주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하셨던 것은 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죠. 어, 성령에 이끌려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그 다음 세례 요한이 잡히셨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어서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선포하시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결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될 것을 우리 주님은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복음은 한결같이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죄의 사함을 얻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라고 복음은 항상 우리에게 초청하죠. 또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사역은 이렇게 복음 전파와 함께 치유함으로도 나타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산상수훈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 백성의 도리를 설명하신 다음에 산에서 내려오시면서부터 계속 하신 사역이 뭐냐면 고치시는 일이에요. 계속해서 고치십니다. 한 나바, 나병 환자가 나올 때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의 병을 고칠 것으로 믿느냐? 믿습니다. 내 병이 나았다. 가서 제사장에 보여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고치시죠. 근데 이거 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하인을 고칩니다. 베드로의 장모 어, 열병을 고칩니다. 그리고 그날 그 동네에 있는 사람, 가버나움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각색 귀신 들린 사람, 온갖 질병 가운데에 사는 사람을 다 데려옵니다. 밤이 새도록, 밤새도록 데려옵니다. 우리 주님이 그들을 다 고치셨다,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그래서 팔 장은 참 재미있거든요. 오 장부터 칠 장까지 가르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핵심 사역인 치유의 사역을 팔 장에 집중적으로 얘기하죠. 그리고 이때 기세 등등했던 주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편을 가다가 큰 풍랑으로 죽을 고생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주님은 이 풍랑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신 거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삶은 하나님 나라를 분명히 가르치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것을 고쳐주시면서 우리들도 너희가 제자라고 하면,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하면 제자의 소명은 그 서, 선생님처럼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가르친 것처럼 너희도 가르치고, 우리 주님이 전파한 것처럼 너희도 전파하고, 우리 주님이 치유하고 회복시킨 것처럼 너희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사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사건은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잡고자 하지만 한마디로 잡지 못하고 나왔을 때 주님은 그 베드로의 배를 이용하여서 해변가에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아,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베드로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리고 두 배에 잠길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해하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시옵소서 라고 고백하자 바로 이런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 주님은 너가 이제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죠. 여기에 보면 적어도 우리 주님은 제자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 교훈은 첫 번째 교훈은 제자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고하신 힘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여러분 오 절을 보십시오. 아, 물을 때 시몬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리라 라고 얘기한 거죠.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했을 때 베드로의 반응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베드로의 반응 가운데 우리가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잡고자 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이 아, 갈릴리 호수, 디베랴 호수, 그 다음에 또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오는 것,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게네사렛 호수 다 같은 표현이에요. 다 같은 곳을 이야기하는 건데 얼마나 이곳에서 물고기를 오랫동안 잡았겠어요. 아, 나름 그곳의 환경을 잘 아는 베드로였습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공쳤다 생각하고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쭉 이 호숫가에서, 이 해변가에서 살피시는 겁니다. 배 두 척이 있는 걸 보시고 우리 주님은 그 중에 한 배를 선택하신 겁니다. 베드로의 배를 선택하셨죠. 다른 한 배는 누구의 배였겠습니까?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가 가족이에요. 그 다음에 또 그의 가장 친한 가족, 가족 같은 사람 야고보와 요한. 아, 조금 더 보면 또 그렇게 그 동무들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 이 두 배 가운데 우리 주님은 먼저 베드로의 배를 선택하셨고, 베드로의 배에 딱 올라타서 야, 조금만 더 이 해변으로 뛰어봐라 라고 얘기하고 난 다음에 해변가에 쭉 둘러앉아 있는 여러 무리들을 향하여서 배에서 앉으셔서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가르침이 끝났을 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예수님은 배에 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 상황은 해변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게 배에 타고 말씀을 가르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한 거죠. 여러분, 근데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마디로 잡지 못했다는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 없이 밤새 수고한 이 수고가 헛되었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또 주님이 찾아올 때를 보십시오. 주님이 때때로 우리가 잘 될 때 찾아오기도 하지만 대체로 일반적으로는요, 죽을 때 찾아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왜요? 하나님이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붙들어주기 위해서예요.
그때가 하나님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까닭 없는 고난으로 고생했던 욥은 그 고난의 시기 마무리 지면서 욥기 삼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 우리의 길을 여시냐면 학대 당할 즈음에 우리의 길을 열더라. 고난 당하고 정말 생고생 다 하고 힘들어서 내가 어떻게 용을 써도 안 된다고 할 때 그때 내 길을 열어서 깨우쳐 주시더라 라고 욥이 고백한 거예요. 자기 경험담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찾아오실 때 이렇게 베드로가 밤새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고 그물을 한두 번 던졌겠습니까? 여러 번 던져 그리고 거두는 것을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내 힘대로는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모든 일을 마무리 지려고 할 때 주님은 찾아오셔서 그에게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보게 하셔요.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무엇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인가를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달으면 그 사람의 삶이 변화가 일어나요. 내가 내 힘으로 산다라는 걸 아는 사람은요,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거든요. 왜요? 내 힘으로 살면 이렇게 밤새 수고해도 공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베드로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심으로 주님이 함께 하실 때 그의 삶에 놀라운 열매가 있다라는 걸 깨우쳐 주신 거죠. 아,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라. 제자는 누구냐? 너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는 사람이 제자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를 부르실 때부터 너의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라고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내 힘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 수고하고 애쓰면 내가 계산하는 산술적 열매밖에 걷지, 거둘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손에 우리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따라서 땀 흘려 수고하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는 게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반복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고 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어 달리셨을 때 어떻게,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도망가 버렸죠. 도망가서 숨어 있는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모습으로 약속한 대로 살아났다라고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서 너희를 만나리라 얘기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후에 내가 거기서 만나자고 한 거 기억하고 거기서 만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내려갔습니다. 어디로요? 갈릴리로. 그런데 거기에 내려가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가만히 있다 보니까 주님이 빨리 안 오시거든요. 아마 시간이 좀 흐른 것 같아요. 삼 절 보면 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역시 공차에게 정상이잖아요. 성경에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성경 분명히 이렇게 기록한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정확하게 뽑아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 말씀 붙잡지 않고 하나님이 공고한 힘으로 살지 않고 너 힘으로 살면 잘 되는 것 같아도 결과를 놓고 보면 어떻다? 제로다, 제로. 아무것도 잡지 못했더라. 여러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 손에 맡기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공고하신 은혜 안에 살아가면 풍성한 열매가 기다리고 있지만, 내 힘으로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려 살아가면 다 얻은 것 같고 내가 가장 행복한 사람 같아도 마지막 날 결산해 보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라는 게 분명하죠. 그러면 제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주의 제자는 하나님이 공고하신 힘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 절 오 절 보십시오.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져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밤새 내가 가서 그물질 했어도 한마디로 못 잡았지만 그 말씀 의지해서 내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순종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죠. 여러분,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육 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잡혔어요. 칠 절 곁에 있었던 야고보와 요한 배도 불러요. 그래서 두 배에 가득 이 물고기를 실었는데 배가 어떻게 됐어요? 잠겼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곧 물에 잠길 정도로 가득 실었다. 이걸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말씀에 순종하니까 풍성한 열매가 맺었는데, 여러분, 그럼 말씀에 순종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
어, 성경에 말씀을 표현할 때 두 가지 단어를 즐겨 쓰는데요. 우리 주님을 표현할 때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라고 얘기하시면서 말씀을 로고스라고 표현합니다. 객관적 진리로서의 말씀을 로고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은 재밌게도 로고스라는 단어가 쓰여진 게 아니고 레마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 그것을 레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음성으로 듣고 그것을 나의 레마로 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고스가 선포된 거예요. 로고스가 선포되는데 이 로고스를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레마로 찾아온다라는, 이게 지금 오늘 오 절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말씀에 의지해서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에 의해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환경이 달라요. 그리고 그것을 적용하는 적용의 관점도 다를 수 있어요. 왜? 사람이 처한 환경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다양하게 순종하고 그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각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각 사람이 자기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말씀, 그것을 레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누구를요? 혼인잔치 집에서 열심히 일하는 일꾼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항아리를 가져다가, 아, 물동이를 가져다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여러분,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일하는 일꾼들에게 주셨어요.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렇게 주의 말씀이 특별히 어떤 사람에게 딱 지목해서 갈 때 그 말씀을 레마라고 한다고요. 이들이 순종했습니다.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우리 주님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이제 그거 떠서 어떻게 하라고요? 연회장에 갖다 주라. 순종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까지 마셨던 포도주보다 가장 맛있는 포도주가 변화되어져서 제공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순종할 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성경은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받는 사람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살아가는 동안 어떤 말씀이 강단에 선포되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 가슴 중심에 주시는 말씀이라면 그것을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제자는 그 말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한 사람이에요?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받는 데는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저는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에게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여러분, 아무에게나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에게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을 바른 다음에 너가 실로암에 가서 너의 눈을 씻어라라고 얘기한 거예요. 분명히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누가 이걸 해야 되는가를 선명하게 짚어주신 거예요. 레마를 주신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눈을 환히 뜨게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야 시대에 수많은 과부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사르밧 과부를 콕 집어가지고 그 과부에게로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그 가정에 양식이 필요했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접근할 때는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그들의 마지막 남은 양식을 빼앗아가는 사람으로 등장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그 말씀을 의지하고 자신의 마지막 양식을 기꺼이 내어줬을 때 하나님은 이 사르밧 과부의 삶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의 아들까지도 생명을 지켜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내가 그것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맛본다라는 것을 성경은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아멘으로 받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맛보여 주신 다음에 베드로의 입술을 통하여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고백하게 하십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두 배 가득 잠기게 된 이 현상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면 내가 어떤 존재인가가 말하지 않아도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나름대로 조금 그림을 그린다고 하는데 대화가가 나의 그림을 한번 봐준다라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선생님에 대해서 한번 보면 그 선생님 앞에 난 아무것도 아니죠.
무엇이든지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 앞에 서면 자신의 초라한 모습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 어떤 존재인가가 분명히 느껴지는데, 베드로의 이 고백은 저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 가운데 좀 뛰어난 선생님 정도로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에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이 말씀이에요. 왜요? 누가 어떤 사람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서니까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때 구 절 보십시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놀랍니다. 어떤 것 때문에요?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것 때문에, 밤새 한 마리로 못 잡았는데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것 때문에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십 절, 이런 놀람과 자신을 발견하고 회개하는 베드로와 그리고 안드레, 야고보, 요한에게 우리 주님은 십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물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럼 보십시오. 제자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공부한 힘으로 사는 사람이고, 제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받고 순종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제자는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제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만방에 알리는 사람, 전하는 사람, 전도자, 사람 낚는 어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은요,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워요. 그러나 쉽게 생각하면 간단해요. 어떻게 간단합니까? 내가 하나님이 공고하신 힘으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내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을 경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 이게 뭐예요? 전도예요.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데 변화되지 않고 입만 살아가지고 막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라 그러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은 참 잘한다고, 그런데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교회 갈 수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변화된 모습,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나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맞아, 너 진짜 많이 변했어. 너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어볼래. 이런 말이 절로 나와야 전도가 살아나는 거죠. 여러분, 시몬 베드로 보십시오. 이제까지는 자신이 얼마나 이 갈릴리 호수에 대해서 잘한다라고 자랑하고 또 그 자부심으로 살았겠습니까? 또 그의 장모의 집이 나름 잘 사는 집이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곳에 데려가서 같이 식사할 정도로 나름 괜찮은 집이었어요. 자랑할 것이 나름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죄인임을 발견하고 내 힘, 내 능력, 내가 가진 것 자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자랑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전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이 우리 삶에 행해 주신 일들을 자랑하며 사는 전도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없는 것 만들어내려고 하지 말고 내 삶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살아갑시다. 그런데 이런 사람 되지 맙시다. 천국에 대해서도 관심 있고 영생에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나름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한 젊은 부자 청년 이야기지요. 그때 주님은 이 청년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난 다음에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의 재물을 빼앗고 싶으셨던 게 아닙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주님이 지금 이 부자 청년에게 하신 명령, 어떤 명령입니까? 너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느냐를 물으신 거예요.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을 의지하고 어려서부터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어려서부터 율법을 지켰다라는 것을 자신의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살아온 거예요. 무엇에 사로잡혀 산 겁니까? 자기가 행한 것에 사로잡혀 산 거예요. 자기 의로 살아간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 구원 받아요, 못 받아요? 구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생의 길을 우리 주님은 가르쳐 준 거예요. 너를 의지하지 말고 너가 가진 것 믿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다 팔고 나를 따르라는 것은 주님을 붙잡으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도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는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만 내려놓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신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선명해요. 하나님 말씀 다 알아요. 그리고 또 청산유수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과 제목만 나와도 오늘 목사님 무슨 말씀 하시겠다 다 꿰뚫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입을 열면 자랑하는 것이 내 이야기, 내가 잘 살아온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저는 이런 보배교회 성도들이 되어서 어디를 가든지 우리 성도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땅끝까지 복음이 흘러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